사무엘라 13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아들 암눈이 저를 연애하나. 저는 처녀임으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눈이 그 누이 다말을 인하여 심화로 병이 되니라. 암눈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저는 다윗의 형심모아의 아들이여 심히간교한자라 적과 압론에게 이르되 왕자여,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고하지 아니하겠느뇨 압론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연애함이니라. 요나다비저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하다가 내 부친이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말하기를 청컨대 내 누이 다말로 와서 내게 식물을 먹이되 나보는 데서 식물을 차려 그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암론이 곧 누워 병든 채하다가 왕이 와서 저를 볼때에 왕께 고하되 청컨대 내 누이 다말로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다윗이 사람을 그 집으로 보내어 다말에게 이르되 내 오라비 암론의 집으로 가서 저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비 암론의 집에 이름에 암론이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 그 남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눈이 먹기를 싫어하고 가로되 모든 사람을 나가게 하라하니 다 저를 떠나 나가니라. 암눈이 다말에게 이르되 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에서 먹으리라 다말이 자기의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 오라비 암눈에게 이르라. 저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눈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적과 대답하되 아니라 내네 오라비어 나를 욕되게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치 못할 것이니 이 괴악한 일을 행치 말라. 내가 이 수치를 무릅쓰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괴악한 자중 하나가 되리라 청컨대 왕께 말하라 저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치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눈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쌤으로 억지로 동치만이라. 그리하고 암눈이 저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이왕 연애하던 연애보다 더한지라 곧 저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다말이 가로되 같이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듣지 아니하고 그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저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채를그 머리에 무릅쓰고 그 채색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크게 울며 가니라 그 오라비 압살롬이 저에게 이르되 내 오라비 압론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저는 내 오라비니 누이야 시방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인하여 근심하지 말라 이에 다말이 그 오라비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철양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이 그 누이 다말을 압론이 욕되게 하였으므로 저를 미워하여 시비간에 말하지 아니하니라 2주년 후에 에브라임 격바 아라솔에서 압살롬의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왕께 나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컨대 왕은 신복들을 데리시고 이 종과 함께 가사이다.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우리가 다갈 것이 없다. 내게 눈을 끼칠까 하노라 압살롬이 간청하되 저가 가지 아니하고 위하여 복을 피는지라. 압살롬이 가로되 그렇게 아니하시려거든 청컨대 내형 압론으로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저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함의 왕이 압론과 왕의 모든 아들을 저와 함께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 사원들에게 분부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압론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압론을 치라 하거든 저를 죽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맹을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사원들이 그 분부대로 압론에게 행함의 왕의 모든 아들이 일어나 각기 노세를 타고 도망하니라. 저희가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름해. 왕이 곧 일어나서 그 옷을 찢고 땅에 엎드러지고 그신복들도다 옷을 찢고 모셔선지라. 다윗의 형심 아의 아들 요나답이 고하여 가로되 내주여 네 소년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저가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 즉, 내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괴념하지 마옵소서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소년이 눈을 들어보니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더라. 요나답이 왕께 고하되 왕자들이 오나이다 종의 말한대로 되었나이다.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대성 통곡하니 왕과 그 모든 신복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울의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 아들을 인하여 슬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 술로 가서 거한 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여 간절하니 압노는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습니다라. 사무엘라 14장. 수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뜨고아에 보내어 거기서 슬기 있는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이르되 청컨대 너는 상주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여차여차 이 말하라고 할 말을 그 입에 넣어 주니라. 그고 여인이 왕께 고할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가로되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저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대답하되 나는 참 과분이 이다 남편은 죽고 아들 둘이 있더니 저희가 들에서 싸우나 말려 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저가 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왕의 계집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 동생을 죽인 자를 내어 놓으라 우리가 그 동생 죽인 죄를 갚아 자를 죽여 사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 즉저희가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시를 세상에 끼쳐 두지 아니하겠나이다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드고 여인이 왕께 고하되 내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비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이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가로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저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여인이 가로되 청컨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생각하사 원수 갚는 자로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려워 하나이다. 왕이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인이 가로되 청컨대 계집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으로 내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가로되 말하라. 여인이 가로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같은 도모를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셨으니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어쫓긴 자를 집으로 돌아오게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모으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어쫓긴 자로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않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계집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면 혹시 종에 청하는 것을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산업에서 끊을 자의 손에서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개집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시민이다. 원컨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게 묻는 것을 숨기지 말라. 여인이 가로되 내주 왕은 말씀 하옵소서 왕이 가로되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여인이 대답하여 가로되내주 왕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옵나니 물은 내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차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하였고, 저가 이 모든 말을 왕의 계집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일의 형편을 변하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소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가로되 내주 네 왕이여 종의 구함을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받은 줄을 오늘날 아나이다 하고 일어나 그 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가로되 절를그 집으로 물러가게 하고 내 얼굴을 보지 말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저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습니다. 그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 머리털을 깎을 때에 달아본 즉 왕의 저울로 2 0세개리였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을 예루살렘에 있을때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사람을 보내어 부르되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그 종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놓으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놓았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와서 압살롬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놓았느냐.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 사람을 내게 보내어 너를 이리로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어 고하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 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 때까지 거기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다. 이제는 내가 나로 왕의 얼굴을 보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가하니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 말을 고함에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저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저럼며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사무엘라 15장. 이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고와 말들을 준비하고 전배 50명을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이 일어나 성문 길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서 이르되 너는 어느 성 사람이냐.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모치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저에게 이르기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공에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입을 맞추니 무릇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에게 압살롬의 행함이 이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적하니라. 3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고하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컨대 나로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종이 아람 그 술에 있을 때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다 하였나이다 왕이 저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하니 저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부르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하니라. 그때에 압살롬에게 청함을 받은 200명이 그 사기를 알지 못하고 아무 뜻 없이 예루살렘에서 저와 함께 갔으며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이도베를 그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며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사자가 다윗에게 와서 고하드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간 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모든 신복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데 적과 우리를 급히 따라와서 해하고 칼로 성을 칠까 하느라. 왕의 신복들이 왕께 고하되 우리 주 왕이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에 권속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 명을 남겨두어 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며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뱀매를 하게 이르러 머무니 모든 신복이 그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사람과 모든 블렛사람과및 왕을 따라 가대에서온 육배기니 왕의 앞으로 진행하니라. 그때의 왕이 가드 사람 이 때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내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날 어찌 너로 우리와 함께 유리하게 하리오 너도 돌아가고 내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이 때가 왕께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과 우리 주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물은 사생하고 정도 그 곳에 있겠나이다 다윗이 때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함에 가드 사람이 때와 그 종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땅 사람이 대성 통곡하며 모든 인민이 앞서 건너가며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계를 메어다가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다니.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괴를 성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얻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괴와 그 계신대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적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어 오니 선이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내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내 아들 아이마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고하는 기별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괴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유하니라. 다윗이 감남 산길로 올라갈 때에 머리를 가리우고 맨발로 울며 행하고 저와 함께 가는 백성들도 각각 그 머리를 가리우고 울며 올라가니라. 혹이 다윗에게 고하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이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가로되 여호하여 원컨대 아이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사람 후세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무릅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저에게 이르되 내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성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인이이다. 이 왕에는 왕의 부친의 종이었더니 내가 이제는 왕의 종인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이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고하라. 저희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이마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저희와 함께 거기 있나니 무릇 너희 듣는 것을 저희 편으로 내게 기별할지니라. 다윗의 친구 후세가 곧 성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시편 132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근심한 것을 기억하소서. 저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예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실로 나의 거하는 장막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며 내 눈으로 잠들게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성막에 들어가서 그 발등상 앞에서 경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괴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받은 자의 얼굴을 물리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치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저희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데, 저희 후손도 영원히 내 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나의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성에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양식으로 그 빈민을 만족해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으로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움으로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은 자를 위하여 등을 예비하였도다. 내가 저희 원수에게는 수치로 입히고 저에게는 면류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